순두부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기서 이 서가 출연합니다. 새로운 친구가 출연되는데요. 네, 이제 그러면 본격적으로 시작해보도록 고고싱! 순두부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순둥이입니다. 네, 네, 얘는 일로와.
아, 싫어요.
이땡서 일로와. 아, 왜 이땡서냐면 원래 얘가 이 서 그, 거든요. 근데 서야 괜찮아. 왜냐면 내가 이름을 가운데 건 안 말해줄 거니까. 알았지?
근데 누구나 다 알 것 같은, 알 법한. 아, 제가 목소리가 변성기가 너무 심해갖고 목이 잘 안 나와요.
에이, 괜찮아. 야. 아, 괜찮아. 그거 뉴스처럼 그거 하면 돼. 일단은 뭐 제가 맨 처음으로 밖에서 나와 찍었는데 근데 괜찮아. 내가 이름을 공개했거든.
잠깐만요. 얼굴만 가리고 있어요.
자, 자, 자. 네, 괜찮아요.
안녕하세요. <laughs>
근데 제가 특징을 알려, 안경을 썼습니다. 그러면 네, 얘는 근데 양원초에 다닐 겁니다. 근데 저와 가, 같은 반인 건? 에이, 비밀로 해줄게요. 그러면 얘는 삼 학년이거든요. 근데 비밀로 해줄게요. 이히트. 이 서야. 근데 나 할 말 있는데
어.
이 서가 출연했어요. 와, 신난다. 박수 쳐. 그래도 오, 서가 박수를 쳤네요. 따봉이네요. 그러면 순두부, 순두부 여러분 잘 보고 있겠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빠이빠이. 왜? 서야 왜? 응, 왜? 왜 가리는?
원래, 원래 유튜브 같은 데서 보면 이렇게 가리고서 끝나는데.
아, 그래? 아, 그래? 그러면 빠이빠이. 예, 예, 예. 내가 할게. 그러면 나 그런 거 안 하는데, 근데 서야. 근데 나 그거 안 하는데. 그러면 빠이빠이. 근데 왜 흰, 흰동이는 안 하냐고요? 네. 쟤는 지금 놀이터에 있을 겁니다. 사랑이가 지금 놀이터에 있어요. 저는, 저는, 미소는 저는 지금 여기 있습니다. 제가 L 온에 있거든요. 가운데에 있는 글자랑 왼, 조금 왼쪽에 있는 글자랑 조금 오른쪽에 있는 글자랑 가릴게요.
대헷.
에, 온에 있거든요. 제가 지금. 네, 지금 에, 온에 잠깐만 씨유 근처에 있을 거예요. 그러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 빠이빠이!
뿡서야, 뭐하니? 뭐하니? 괜찮아?
꺼.
어?
응, 네.
오케이, 끌게. 그럼 아, 얘 걔하고, 걔하고 저는 사실 태권도를 다닌다는 거 있잖아요. 공부 그거 할 때, 공부 그거 그거 할 때 보신 사람은 아실 겁니다. 태권도를 다니 잠깐만, 흰둥이요. 태권도를 다닐 거라 압니다. 그러면 빠이빠이. 자세한 건 여러분이 알아서 하세요. 그럼 빠이빠이. 음, 서의 자세한 건 알아서 하세요. 근데 그럼 빠이빠이. 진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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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이빠이. 네, 이제부터 이 서가 출연할 거니 여러분 박수를 쳐주세요. 여러분들 와! 감사합니다. 그러면 영상은 끄고 빠이빠이.